아침 오작교의 아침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40년 된 전통 <laughs> 밥집.
네, 마침 사모님도 나와 계시네요.
사장님 나오셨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맛을 볼까요?
안녕하세요, 살짝 보겠습니다.
네, 아직 처음 마시던.
네.
네? 네네네.
성인광장.
뭐 드셨어요, 아침에? 네, 빵하고 다 먹었어요.
손 조심해.
아, 네. 딱 맞아요.
Let's go!
안녕하세요. <laughs> 시작.
아, 앞에 앉아서 다행이다.
제가 지금 어딜 가시는지 알아요?
어디 가시는지를.
어디 가는데요?
저희 지금 바로 킹기대학 갑니다. 아,
관세대거든.
관서대 갑니다.
땡!
<laughs> 선크림으로 무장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흥분하셨네.
와, 50짜리입니다.
네.
튼튼합니다.
나도 선크림 해야 되겠다, 오늘.
오빠,
아, 50짜리.
응?
얼굴 바르셨어요?
얼굴 내 걸로 발랐어.
그거는 얼굴 바르지 마세요. 아, 네.
어.
네, 저희 잠깐 선크림 바르고 오겠습니다.
근데 그걸, 네.
그럼 안녕.
바르세요. 아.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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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왜 이걸 이해 못 해주죠?
찰칵.
왜 이거는 맞아.
그거 알죠? 여자들 돌 셀카 찍을 때 한 바퀴 도는 거. <laughs> 찰칵.
빛을 찾아서.
아.
빛을 찾아서.
아, 여기다. 찰칵. 찰칵.
형제들은 안 그러거든.
와, 맛있다.
응.
오이시. 한번 해줘, 오이시.
기다리고 있어.
할 때까지.
<laughs>
그렇게 어때요? 그렇게?
복숭아 오이시. 미치가 물 맞죠?
미즈.
아, 미지예요?
응. 미치는 길.
길이에요?
어, 길.
여기 보이시는 것은 복숭아 맛이 나는 물입니다.
아.
먹어봤는데 2%보다 2% 맛있어요. <laughs> 2%보다 2% 맛있습니다.
센스.
이제 저희는 또 나가나요?
곧 이제 나가야죠.
아, 지금 이제 저기 뒤에서 오늘 대학교 이름 뭐였지? 대학교 이름 까먹었어. 관서대학.
기다려봐. 아니야, 없어.
없네요. 오늘 간사이대학의 캠퍼스 사역을 마치고 이제 가는 중입니다.
그렇게 피곤하다고 했는데.
<laughs> 저기 보이시죠? 네, 저기.
간사이 대학 앞에 있습니다. 골목이 굉장히 이쁘네요. 이쁜 가게들이 굉장히 많고 저희 주인공님께서 즐기고 계십니다. 피곤한 와중에도 이 미소를 잃지 않는 이 프로의 모습 최고.
근데 진짜 너무 덥다, 되게. 오빠, 근데 아까 진짜 대박이었어.
뭐가 대박이었습니까?
금방 만났던 분은 진짜 너무 좋으신 거예요.
네.
먼저 사진 찍다 했어요.
와우, 먼저.
그러니까 이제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했는데 사진 한 번만 찍자고 해가지고 사진 찍었습니다.
오.
<laughs> 이따 보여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남자분이셨나요?
그럼요.
오, 현아가 이뻐서 그런 것 같습니다.
형, 저 안 했어요. 형, 타임스래요, 타임스.
에이.
오, 타임스가 맞았어?
와, 타임스래.
저도 물어봤어요. 왜 커플이 별로 티를 잘 안 낸대요.
어? 그 왜 그런 거야? 티를 안 내는구나.
아.
아니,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남자애들끼리 놀러 다니고 여자애들끼리 놀러 다니는 겁니다.
응. 에, 맞아, 맞아.
왜 커플들이 보이지 않는가? 한국에서는 CC밖에 보이지 않는데 이 일본이란 캠퍼스는 왜 이런 것인가? 알고 보니까 다들 숨어서 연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그런 거였답니다.
아, 뭔가 많이 부끄러워하네요.
소근소근.
다 속으로 사귀고 있으면서 모르는 척, 친구랑 지나가면서 모르는 척.
맞아.
에휴, 좋겠다!
좋겠다.
Drink and
에이.
<laughs>
네, 불어서 그런 거 아니고요. <laughs> 어머, 이거 봐.
색깔 되게 이쁘게 나온다, 이거.
뒤가 파리의 어떤 정말?
그러네요. <laughs> 파리, 약간 그 아날로그 파리 감성 그 하늘 색깔.
정말?
<laughs> 하늘도 좋습니다.
지금 진짜 체력이 좀 방전된 것 같아, 오빠.
아, 좀 있으면 전철에 타서 가니까 앉아서 갈 수 있으니까 좀만 힘내도록 하죠.
이거를 네, 그러도록 하죠. 그럼 이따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다시 잠시 후에 또 뵙겠습니다. <laughs>
총, 총총. 지금 표를 받았어요.
어디까지 가는 걸까요? 알 수가 없네요, 아직.
<laughs> 모름, 다시 모름.
그럴듯한.
여기서 이제 여기서 탑승을 하고 여기서 내리는
이남이에요. 왼쪽이 뭐게요?
아까 형한테 배웠는데 세 글자.
맞아요.
미기. 아, 오른쪽이 미기.
아니야. 세 글자라며 방금.
아니, 그러니까 왼쪽 말고 오른쪽. 카메라 괜찮아요? <laughs>
저요?
오른쪽이 미기.
맞아, 오른쪽
왼쪽이
오빠 피곤해 보인다.
세 글자는.
오빠 좀 자야 되는 거 아니야?
좀 앉아있으면 돼.
자고 일어나야 될 것 같아.
아, 너도 몰라?
50분이라도.
뭐야?
앉아, 나는 즐겨야 돼. 나 즐겨야 돼.
히바지 아니야, 히바지.
왼쪽이
넌 뭐야?
세 글자예요.
어.
<laughs>
히, 히, 바지.
히.
앞자리만 말하자. 앞자리 히예요?
히 맞아.
히는 맞아.
히라지.
히라지?
스몰.
히. 그의 다리. 아, 진짜 홍대 온 느낌인데?
그쵸, 완전 홍대야. 일본의 홍대를 보고 계십니다. 오, 느낌이 굉장히 홍대와 유사한데요.
<laughs> 그러네요.
그렇다면 이건 내 거?
아, 너무 하세요.
<laughs> 어?
네, 드디어 왔습니다. 짠!
와, <laughs> 관광의 모습.
<laughs> 아, 여기 진짜 익숙해요.
도톤보리입니다.
신촌 홍대 같아요.
아,
그러네.
저 위에 천장 있는 건 어은동? 아니, 어은동이래. 야, 으능정이.
저거 보고 은행점이래요. 어떡하면 좋지?
저기 셀카만 찍지 말고.
저기
<laughs> 현아 셀카용인데 저거.
역시
무섭다.
도톤보리입니다.
역시 오빠 걸어서 세계 속으로.
<laughs>
걸어서 세계 속으로.
이곳은 난바역에서 아주 가까이 있는 도톤보리인데요. 여기가 이제 일본 오사카에서 가장 젊은이들이 많이 모인다는 공간이네요.
저거 혹시 동방신기 아닌가요?
그러네.
어디요?
<laughs>
와.
여기서 아직 핫할 수 있지?
오, 도토로가 있네요.
어디요?
저기는 일본에서 한 세 번째로 큰 커피 체인점입니다.
저거요?
근데 일본 토종 커피 브랜드로서는 아마 일본에서 가장 큰 브랜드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요.
도토로.
토토로.
꽉 차 있네요.
만석이네.
AU는 우리나라의 SK텔레콤이나 이제 KT 같은 통신사.
통신사. 갑자기 살아났어. <laughs> 살아났어.
오! 엄청 큰 길이 앞에 있습니다. 건너도 될 것 같습니다. 큰 길을 일단 건너보겠습니다. 굉장히 머네요. 하지만 건널 수 있어요.
그럼요.
일본은 신호가 길더라고요.
저는 안 써있네요.
진짜 은행동이랑 되게 비슷하다. 홍대? 진짜 홍대 같아요.
성심당 어딨어?
성심당?
여긴 어디지? 도톤보리?
도톤보리.
도톤보리역.
도톤보리.
우리 반대로 왔다.
반대로.
환영합니다. 어? 왜요?
환영합니다. 도톤보리입니다. 문제가 생긴 것 같네요.
아, 너무 신기하다.
그거 사야 되는 거야?
비싸대요. 여기서.
뭐 소개해줘?
네, 한번 가시죠. 아, 대박!
고래와 복숭아야?
어머, 이거 그거 곤약 젤리야.
아, 이게 곤약 젤리야? 아.
아, 대박!
고래와 <laughs> 곤약 젤리 です. 곤약 공주이모. 이정준.
이정준.
야, 여기 일본이야, 한국 아니야. <laughs> 유니온페이.
금방 곤약 젤리 봤어요.
어?
곤약 젤리 봤어.
아, 먹고 싶다. 이정준.
진짜.
형, 환전 얼마였어요?
나 한 20만 원 했지.
이정준.
이정준.
나는 20만 원
사랑해요 이정준. 우유 삐까.
거야.
마스터카드요? 마스터카드?
저도 곤약 젤리 한 복숭아만 10봉지 정도?
저도 한 10봉.
복숭아 10봉지 정도?
저도 한 10봉지만 있으면 될 것 같아.
야, 씨, 밥부터 먹고, 씨.
밥부터 먹고.
아유, 오빠 지금 빼박 영상이 있습니다.
영상으로 찍어놔야 돼. 빼박. 설마 남자가 한 입으로.
두말하지 않겠죠?
그만해.
<laughs>
요즘 남자들 한 입으로 세 말 한대, 세 말.
더 사준다고요? 아.
아니, 이거,
블루투스 아니에요?
블루투스야. 그래서 지금
나 셀카 찍고 싶다.
오빠 빨리 빨리 빨리.
자전거 같은데?
오빠 팔 떨어질 것 같아요.
얼른 얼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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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 것 같아.
그냥 찍자, 그냥 찍어, 찍어, 찍어.
빨리 떨어질 것 같아. 빨리 떨어질 것 같아.
얼른 얼른.
보세요.
그냥 한번 훑어보고.
여기를요?
아, 그럼 한번 해야죠. 이정준.
일본 오락실에 들어가고 있어요.
이거 성인 오락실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바로 되는 거야 여기.
이거 카지노인데? 이거.
제가 지금 굉장히 멋있는 분을 발견했어요.
그러지 마. 식빵 있다, 식빵.
곤약 젤리. 아, 곤약 젤리 먹고 이거를 기어코 한국에 30봉지를 가져갈 거예요. 그리고 하루에 10개씩 먹을 거예요.
아,
그러면 3일이면 끝이네. <laughs>
후원자님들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 맛있겠다.
買ってください。
買ってください.
買ってください.
이게 뭐야? 가져가지 말아주세요.
買って
뭐야? 뭐야?
나도 모르 손이.
사달라고? <laughs> 알아들어야 리액션 해주는데.
진짜 너무 신기하다.
갑자기
안녕하세요.
볼이 하나 달려있던 거에
그래서 이거는 왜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야?
더워요.
빨리 건너자.
네.
오늘 무슨 일 있었어? 빨리 말해봐.
예?
무슨 일 있었는지 빨리 말해봐.
더워요.
나도 더워. <laughs> 어디? 지금 인형 뽑기 같은 곳에 들어가 볼게요. 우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인형 뽑기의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뽑아줘요. 형 뽑아줘요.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아, 그럽니까?
진짜.
감사합니다. 계속 가실까요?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따라라. 아, 아, 진짜 여기 진짜 일본 같아. 일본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느 부분이 가장?
도톤보리. 저기요. 일본 어땠습니까?
난 저거, 고양이.
그러면은 도톤보리 앞에서 만나요.
안녕.
쭝. 이따 봐요. 총총 뿅.
뭐야?
남대 쿠다사이.
보고 있습니다. 공연인가요? 대단하다. 우와, 저게 다 광고판이야. 대단하다. 진짜 비싸겠다, 이거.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 도톤보리 그 거리예요.
예, 현화TV 이런 거 아니?
네,
저기
뭐야? 아,
그렇죠? <laughs> 여기에요.
현화TV 해가지고 별풍선 하나씩 쏴줄게.
진짜?
야, 아까 옆에 있는데 여자애가.
사람 진짜 많아. 진짜.
준하 형님 어딨어? 형님 직진이에요?
어?
드실래요?
하나, 나 먹고 있어, 나.
진짜 너무 더워요.
아, 덥다, 근데 여기.
이거 진짜 찜질방 같아, 찜질방.
아, 맛있다, 근데.
맛있어요?
맛 다 괜찮지 않아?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그래. 맛있게 먹어.
네, 감사합니다.
타코야키. 야, 그 누나 어딨어? 아, 누나 어렵네.
일본.